촛대 청소합니다. <laughs> 보십시오, 촛대. 초가 몇 개가 여기서 불을 살았어요. 너무 슬퍼요. 극락왕생하십시오. 이제 좀 정리가 됩니까? 끝이 없어. 이럴 수가 있을까? 아, 이럴 수가 있을까? 새들이 우리나라에 굉장히 많은 새들이 날라옵니다. 먹이사슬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새도 그 옛날에 먹을 것이 없으니까 사냥해서 많이 지금은 먹을 것이 세상 천지에 있다 보니까 새를 사냥한 사람이 없죠. 평화적인 나라. <laughs> 세계 동물 왕국. 우리나라처럼 동물 사랑하고, 저도 지금 누가 새를 키던 분이 너무 운다고 저한테 줬어요. 겨울에 촛불로 난로를 떼어서 촛불로 따뜻하게 공기를 해서, 잉꼬니까 열대 새죠. 잉꼬 쬐끄만 조그만 잉꼬 새죠. 잉꼬라고 해야 되나? 잉꼬죠, 잉꼬. 아, 앵무새는 겁나 크고. 이제 내일 초하루입니다. 초하루 또 촛불을 떼야 되니까 촛대가 <laughs> 너무 꽉 찼어요. 완전히 몇 개의 초가 여기서 홀홀 탄 거죠. 불을 살린 거예요. 이걸 싹 한번 청소를 해서 이제 저녁에 또 12시 되면 초를 또 갖다가 떼야죠. 아, 열심히. 다들 소원 성취하시라고 기원합니다. 아주 날이 가면 갈수록 굉장히 멋있는 일들이 생깁니다. 이제 내일 모레 이번 주 금요일 밤에 교육을 받으러 가요.
이제 배를 몰 수 있는 배가 있어야 용궁사가 움직이니까 여기 가서 하룻밤, 저기 가서 하룻밤. 이제 중생들이 아, 여기서 기원하시면 좋습니다 하고 먹을 것도 주고 그러겠죠. 그 자리에서 먹을 것을 조금씩 얻어다 먹고 그래야 되겠죠. 야채, 예, 야채를 많이 먹어야 돼요. 야채만 갖다가 달걀하고 고구마 이런 거 같이 그래서 먹으면 됩니다. 지금 야채하고 고구마 먹고, 차도 마시고 쿠키도 하나 먹고 바나나도 하나 먹고 했습니다. 오늘 많이 먹었습니다. <laughs> 힘들 내십시오. 안타까운 극락왕생의 길에 먼저 가신 조상님들에게, 예, 여기 살아있는 인류의 발전을 위해서 좋은 기원을, 예, 내려주십사 하고 극락왕생 기원합니다. 참 가슴 아픕니다. 아니, 어찌 참 그래요. 이런 대형 그 참사가 군주의 나쁜 마음이 담아지면 국민이 고통을 받고, 예, 먼저 이렇게 하늘로 가시는 현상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거짓된 군주의 마음이 이 혼란을 이렇게 야기하는 거죠. 아이고, 다들 힘들 내세요. 이제 갑진년, 그 전에 토끼 2022년도에 내가 토끼 얼굴을 못 그렸어요. 왜냐하면 대통령이 못 됐잖아.
거짓된 방식으로 이 나라를 혼란에 빠뜨리는 자가 대통령이 되면서, 네, 밀려났죠, 토끼가. <laughs> 그 해에 토끼 해였는데. <laughs> 네, 이제 토끼 얼굴을 그려야 될 것 같아요. 그 옆에다 뱀을 한 마리 그리고. <laughs> 뱀과 토끼가 하나가 되는 날. <laughs> 열심히 기원할게요. 나무 관세음보살.